자, 이제 여러 개를 좀 해야 돼가지고, 그쵸? <laughs> 네. 자, 혹시나 평소에 AI를 활용하시거나 이런 업무들을 진행을 하시면서 개인적으로 궁금하셨던 것들이 있으시면 다 끝나고 나서 말씀해 주시면 그에 대한 답변들도 좀 전달드리도록 할게요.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다 각자 다 너무나도 다양한 수준들이다 보니까 좀 순차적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GPT 활용해가지고 함수 추천 받아보셨어요? 자, 우리 이거 같이 한번 해볼 건데요. 화면에 보시면 이 데이터가 있어요. 사원 이름이고요. 이메일 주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번이 있어요. 근데 여기 아이디는요. 이메일 주소 골뱅이 앞에 있는 게 이 아이디로 갈 거고요. 그 입사년도와 생년월일은 사번의 앞에 네 자리가 입사년도고 뒤에가 생년월일이에요. 근데 엑셀 잘하시는 분들은 아, 이거 어떤 함수 쓰면 되잖아요. 이렇게 착 다 생각나실 수 있겠지만 엑셀 이제 함수를 다 이제 기억하지 않으시거나 또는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저거를 한 땀 한 땀 이렇게 복붙해가지고 옮겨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하시거나 어떤 함수를 쓰는 것들이 좋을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자, 우리 프롬프트를 작성하셔서 어떤 함수가 들어가야 되는지 한번 GPT 한번 물어볼게요. 한번 물어볼게요. 세 개 다 한번 해보셔도 되고 아이디만 한번 해보셔도 돼요. 선생님들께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거예요. 이 문제를 그러니까 아이디에는 이메일 주소의 앞부분에 있는 게 아이디예요. 입사연도는 사번의 앞에 네 자리예요. 그리고 생년월일은 뒤에 있는 6자리입니다. 이 함수를 받기 위해서 내가 GPT한테 뭐라고 질문해야 될까? 그걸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함수가 나오는지 제가 나온 결과들을 보여드릴 건데 저랑 동일한 내용들이 나왔는지도 한번 봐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문제점들이 있는데 이 문제들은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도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사진 찍으시는 분들도 있어요. 맞아요. 사진 찍으셔도 돼요. 프롬프트를 입력하셔도 되고 캡처 뜨시거나 사진 찍으신 다음에 아이디에 들어갈 거 이런 것들을 이제 물어보셔도 되겠죠. 제가 일부러 행과 열에 대한 부분들도 같이 캡처를 했거든요. 그래서 행과 열을 얘한테 알려준 다음에 그리고 나서 결과를 받아보셔도 됩니다.
요것도 패들렛에 들어가시면 함수 추천 받기 해서 제가 파일을 올려놨어요. 그래서 핸드폰으로 연결이 되시는 분들은 실제로 엑셀 파일에 들어가셔서 GPT가 알려준 함수를 아이디에다가 한번 붙여넣기 했을 때 제대로 된 값이 나오는지 그렇게 한번 실습을 해보셔도 되고요. 엑셀 갔다가 GPT 갔다가 어쨌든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조금 번거롭다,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GPT한테 질문하고 나서 어떤 함수가 나오는지만 확인 한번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네, 어렵지 않으셨나요? 괜찮으셨나요? 자, 이렇게 한번 입력하셨나요? 요거는 제가 좀 강사다 보니까 <laughs> 좀 자세하게 쓴 거예요. 그런데 이제 프롬프트 템플릿이라는 게 또 들어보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우리가 이제 자주 하는 업무에 있어서는 프롬프트 템플릿을 이제 만들어 놓으시면 반복되는 그 프롬프트 입력하는 것들을 좀 줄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핵심되는 부분들이 이제 요청 사항이겠죠. 그래서 이메일 주소에서 골뱅이 기호 앞부분만 추출하는 엑셀 함수를 작성할 거고, 그 이메일 주소가 어디에 있는지 위치까지도 이렇게 알려줬습니다. 그리고 문제 1번이 있었고 문제 2번에 대해서 쭉 이렇게 설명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도 예시까지도 이제 알려준 겁니다. 입사 연도는 앞에 있는 4개고 그리고 생년월일은 뒤에 있는 6개다라고 해서 예시를 이렇게 알려준 건데, 우리 GPT랑 대화를 하실 때 GPT가 나보다 많은 정보들을 가지고 있는 거는 맞지만 얘가 다 알고 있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내가 자세하게 알려줘야 되는 내용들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AI랑 대화를 하실 때 예시 파일이라던가 예시 문장 같은 것들을 넣어주시는 것도 조금 더 빠르게 결과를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 이렇게 프롬프트를 입력을 했어요. 저는 제가 입력한 거 그대로 넣었습니다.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간단하게 입력하셨을 때도 나오셨을 텐데 여기 보시면 이 함수가 나왔죠. 그럼 복사해가지고 그대로 그 파일에다가 붙여넣었을 때 그 결과값이 제대로 나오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게 되면 이렇게 원하는 결과들이 이제 나오는 것으로 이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어려운 함수라던가 좀 해결하기 어려운 이런 엑셀 업무 같은 경우에 GPT한테 질문만 잘 하시게 되면 원하는 함수들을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 간혹 이런 경우들도 있어요. 요거는 이제 파일을 받은 거고요. 얘가 알려준 함수가 있어서 그거를 복사해가지고 붙여넣기를 했는데 오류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시! 네, 이렇게밖에 못할 거야. 다시, 다시를 <laughs> 계속 네, 외치시기보다는 뭐 제미나이라던가 다른 툴한테 가서 이제 알려주실 수도 있겠죠. 그런데 엑셀 함수 부분에 있어서는 이걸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버전이 다를 수가 있거든요. 버전. 그래서 이 GPT는 최신 버전을 기준으로 해서 함수를 알려주는데 내가 사용하고 있는 그 노트북의 PC의 엑셀 버전이 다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GPT한테 이제 물어봤어요. 주요 버전에 대해서 좀 비교를 해달라라고 했더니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는 함수가 있고 그렇지 않은 함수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GPT한테 나는 엑셀 버전 뭘 쓰고 있는지를 알려주면 거기에 맞는 함수를 또 알려주니까 그러면 엑셀 작업하시거나 할 때 또 문제를 잘 해결해 나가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신 뭐 필터 함수라던가 이런 것들을 좀 잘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비교해 주시면 잘 실행해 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사진으로 찍어가지고 하신 분들도 있으셨는데 사진 이미지 뭐 캡처하시거나 이미지를 찍으신 다음에 이 아이디 부분의 문제 그리고 입사 연도에 대한 문제를 사진으로 보여주고 나서 내가 원하는 부분들이 뭔지를 더 간단하게 입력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미지를 올려주지 않게 되면 정말 구구절절 막 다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이미지 한 장 올렸을 때는 조금 더 질문하는 것들을 간소화시킬 수 있다는 것들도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매크로 또 VBA 코드에 대한 부분들을 하려고 하는데 얘는 그 핸드폰으로 진행이 안 되다 보니까 아, 저런 작업들도 같이 진행을 할 수 있구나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매크로는 엑셀이 사용자가 지정한 동작을 순서대로 실행하는 실행 명령이죠. 그래서 제가 준비한 내용들 이외에도 굉장히 수행할 수 있는 작업들이 많이 있어서 내가 현재 하고 있는 업무의 예를 좀 어떻게 활용해 볼까 관점으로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VBA 코드는 매크로 개발을 위해서 엑셀에 내장된 프로그래밍 언어입니다. 제가 앞서서 잠깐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긴 했는데 이 VBA 코드를 작성하는 것이 일반 <laughs> 우리가 할 수 있는 영역들이 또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어려워하셨던 분들도 많이 있지만 이제는 AI를 활용해가지고 손쉽게 요 작업들을 수행해 나갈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캡처한 거를 쭉 한번 보여드리고 나서 실제로 시연하는 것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혹시 PC가 있으신 분들은 내 엑셀 파일에 엑셀에 이 상단 메뉴바에서 파일 옵션을 선택하면서 그 리본 사용자 지정하고 개발 도구가 체크가 되어져 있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메뉴바의 개발 도구가 밖으로 빠져나와 있는지 여부를 체크를 해주시고요. 만약에 이제 잘 안 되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요 순서대로 진행을 하셔서 개발 도구 요 부분이 이제 <clears throat> 비활성화가 돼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체크를 하시면 화면에서 엑셀 화면 상단에 개발 도구가 고정이 돼서 좀 쉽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50개 목록의 파일이 4개 정도가 있어요. 더 많을 수도 있겠죠. 이 50개 목록의 파일을 하나의 파일로 합친다라고 했었을 때 이 작업을 어떻게 할 것인가? 50개로 되어 있는 거를 하나로, 50개 뭐 4개니까 뭐 간단하게 하실 수 있지만 50개로 되어 있는 게 막 10개고 100개고 한다라고 했었을 때 이걸 어떻게 할 수 있을까? AI랑 그러니까 GPT로 VBA 코드를 받아서 좀 쉽게 이제 진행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 방법을 쭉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개의 이제 파일을 합치는 건데요. 먼저 얘한테 여러 개의 파일 폴더 위치를 알려줘야 돼요. 그래서 저는 프롬프트를 이렇게 입력했습니다. 아래의 폴더에 엑셀 파일이 여러 개 있다. 이 폴더에 있는 엑셀 파일을 합쳐서 하나의 표로 만드는 VBA 코드를 작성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폴더마다 폴더 그 주소 같은 거 다 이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하실 때 이 바탕화면에 제가 저장을 해놓고 그 폴더명이 이 파일 합치기였는데 뒤에 파일 합치기까지 그대로 복사가 되진 않더라고요. 아예 파일 합치기는 삭제가 되다 보니까 여기 이 표시랑 여기 파일 합치기에 대한 부분들은 직접 수기로 적어 주셔야 정확하게 어떤 위치에 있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입력하시고 나면 이렇게 VBA 코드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이 코드를 그냥 복사만 하시면 돼요. 복사를 하고 제가 아까 개발 도구 막 말씀드렸던 게 이런 화면이거든요. 원래는 이게 없을 거예요. 없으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앞서서 보여드렸던 그 순서대로 해서 개발 도구를 체크를 하시게 되면 이게 이렇게 활성화가 되는 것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개발 도구가 활성화가 되고 나면 비주얼 베이직에 들어가셔서 아까 우리가 GPT에서 받았던 VBA 코드 있죠. 걔를 이제 복사해서 붙여넣기만 해주시면 됩니다. 삽입에서 모듈에 들어가시고요. 모듈을 클릭하시게 되면 화면처럼 이렇게 하얀 창이 나오는데 그 하얀 창에다가 얘를 이제 붙여넣기를 하시고 나서 형식 아래 보시면 초록 색깔 실행 버튼이 있습니다. 얘를 그냥 클릭만 하시면 이렇게 뭐 제가 캡처만 떴는데 여기 보시면 아까 50개 4개 파일이니까 200개가 되겠죠. 전체 한 번에 합쳐지는 것들을 이렇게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우리가 하나하나 <laughs> 파일을 열어가지고 또 복사하시면서 파일 하나에 합치실 수 있지만 그게 굉장히 또 시간이 오래 걸리기도 하잖아요.
그랬을 때는 이렇게 VBA 코드를 활용하시면 되고요. 앞서서 이 작업을 진행했을 때 이제 문제였었어요. GPT에서 알려준 코드가 실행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코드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떤 부분들에 이제 문제가 있는지가 체크가 되는데 아무리 봐도, 그리고 GPT한테 야, 이 부분에 이제 오류가 있는데 이걸 어떻게 수정해야 돼? 라고 수없이 질문을 하더라도 계속 방향이 맞지가 않는 거죠. 그래서 동일한 프롬프트를 그대로 그냥 제미나이한테 알려줬더니 얘도 코드를 알려주면서 이렇게 문제가 바로 해결이 되기도 했습니다. 저는 요거는 한번 VBA 코드 또 매크로를 경험해 보시기 위해서 한번 꼭 실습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긴 해요. 이런 일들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런 일들을 안 하실 수도 있겠지만 굉장히 쓰시고 나면 빠르게 되네. 이제 수작업 해야 되는 것들 시간을 많이 단축할 수 있네라고 여기시다 보니까 한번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실습이 좀 워낙 PC 버전에서만 되다 보니까 좀 설명으로 좀 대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열머리 글이 반복이 되거나 만약에 이런 이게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이것도 잘 작성돼서 기분이 좋은데 파일을 합칠 때 열머리 그린 첫 번째 행은 삭제를 해달라라고 요청을 해주시면 되고요. 저는 GPT랑 대화를 할 때 칭찬을 많이 해요. <laughs> 칭찬 많이 하세요. GPT가 출시가 되고 나서 GPT를 가지고 연구하신 연구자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근데 감정 prompting을 썼을 때 성능의 8%가 향상이 되더라 <laughs> 라는 실제 연구 결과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너 잘했어, 잘 돼서 너무 기분이 좋다 이런 프롬프트 아니더라도 아, 이거 나한테 진짜 중요하거든 이런 거. 네가 이걸 잘해야 내가 연말에 성과가 <laughs> 잘 나올 것 같아. 그러니까 정말 한 번 더 생각해보고 정말 진심으로 잘 결과를 보여줬으면 좋겠어. 이런 것들도 감정 prompting에 해당이 되다 보니까 그것도 같이 한번 활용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자동으로 회사 서식 같은 것들도 이제 맞추는 건데요. 회사 서식을 설명하는 프롬프트를 입력을 하는 거예요. 사용자가 선택한 범위의 셀 서식을 아래와 같이 바꿔주는 VBA 코드를 작성해달라라고 하고 우리 회사에서 사용하는 서식에 대해서 이렇게 쭉 설명을 한 거예요. 이렇게 쭉. 근데 이거 보시면 무슨 생각하시냐면, 아, 저거 이렇게 다 작성할 바에는 그냥 강사님 제가 할게요. <laughs> 저 그냥 업무 한 지 오래돼가지고 그냥 척하면 척이라서 그냥 제가 할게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면은 스스로 하시면 돼요. 그런데 저는 GPT한테 프롬프트를 짜달라고 요청을 많이 해요. GPT한테 나 지금 GPT한테 나 지금 어디에서 업무들을 실행을 할 거거든? 그러면 여기에서 쓸 수 있는 프롬프트를 좀 작성을 해줄래? 라고 하면 얘가 진짜 잘 작성을 해요.
오늘은 이제 빠져 있지만 나중에 뭐 이미지 생성하거나 하실 때에도 각각의 이미지 영상 툴들마다 프롬프트 기준들이 있거든요. 그럼 GPT나 제미나이한테 나는 클링에서 지금 어떤 주제로 영상을 생성하려고 하는데 프롬프트를 작성을 해줘 라고 하면 스스로 알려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스스로 작성하는 것들도 있지만 얘한테 뭐 이미지 파일 준 다음에 요거를 우리 회사 서식을 설명하는 프롬프트로 작성을 해달라라고 요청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프롬프트를 쭉 작성을 하고 나서 이 내용 자체도 VBA 코드를 받아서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한 거고요. 그랬을 때 비어져 있는 이런 그냥 파일들이 회사의 서식에 맞게끔 뭐 색상이라던가 또 좀 강조해야 되는 부분들까지도 잘 체크가 되는 것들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VBA 코드를 활용해서 여러 가지 좀 할 수 있는 것들을 이렇게 좀 만들어 봤습니다. 중복되고 이거 넘어가고 제가 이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혹시 GPTS를 들어보시거나 활용하시는 분 있나요? 자, GPT를 유료로 쓰시는 분. 네. 그러면 GPT 안에서 그 봇을 만들 수 있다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봇. 앞서서 제가 뭐 엑셀에 대한 거, 우리가 뭐 코드를 받는 거 막 다 정말 GPT 창을 열어가지고 그 안에서 GPT랑 대화를 하면서 결과를 받는 거잖아요. 그런데 얘는 잘하지만 조금 단점 중에 하나가 항상 초반에 너는 지금 어떤 역할을 해야 되고 어떤 업무들을 수행을 할 거고 좀 더 구체적으로 막 말을 해줘야 돼요. 그런데 나만의 GPT 봇을 만들게 되면 GPT랑 대화하는 그 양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초반의 단계들을 많이 줄이실 수가 있습니다. 그걸 한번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거는 무료 버전도 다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유료 버전이신 분들은 나만의 봇을 만들 수가 있고요. 무료 버전이신 분들은 만들어져 있는 것들을 활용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안에는 뭐 보고서에 대한 것들도 있지만 엑셀 데이터 분석하는 거, 그리고 엑셀로 이렇게 생성을 하는 거, 그런 것들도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화면에 보시면 그 GPT 창 PC 버전입니다. PC 버전으로 봤었을 때 왼쪽에 GPT라고 적혀져 있고 탐색하기라고 적혀져 있어요. 그리고 모바일 버전으로 봤을 때에도 모바일 버전의 왼쪽 상단에 가로바 3개가 있을 거거든요. 거기를 이제 클릭하시면 그냥 GPT라고 적혀져 있거나 GPT 탐색하기라고 적혀져 있을 거예요. 이게 누르는 거였나? <laughs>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걔를 이제 눌러보시면 이렇게 뭔가 GPT라고 또 나오면서 입력하는 창이 하나가 나옵니다. 우리가 GPT랑 대화를 하실 때 상단에 GPT 버전에 대한 정보들이 나와 있는데 얘는 특수 목적에 맞는 보시다 보니까 이 사람이 어떤 업무들을 수행을 하는지 뭐가 필요한지를 여기에서 찾아가지고 실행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GPT 검색이라고 해서 비어져 있는 칸이 있는데요. 여기에다가 내가 필요로 하는 업무들, 내가 GPT한테 도움을 받아야 되는 영역들이 뭐가 있는지를 작성을 한번 해보는 건데요. 저는 엑셀이라고 한번 적어봤습니다. 가운데 엑셀이라고 적었더니 네, 데이터 분석 및 시각화, 데이터 분석, 한글 차트, 그리고 엑셀 마스터, 엑셀 통합기 이런 내용들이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서 숫자로 적혀져 있는 부분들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활용하고 있는지, 여기, 그리고 각각의 어떤 역할들을 얘가 수행하고 있는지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정보들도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제 무료로 쓰시는 분들은 여러 가지 봇들을 한번 경험해 보시면서 아, 나랑 맞는 봇이 뭐가 있을까를 찾으시면서 걔랑 주로 대화를 하시는 거고, 이게 만든 사람이 자신의 입맛에 맞게끔 만든 거다 보니까 뭐 예를 들면 진짜 쉽게 예를 들면 보고서를 입력했을 때 보고서 봇이 나오잖아요. 근데 그 보고서가 뭐 회사마다 다 양식이 다르잖아요. <laughs> 그렇죠? 팀마다도 다를 수도 있고 1번에 뭐가 있고 2번에 뭐가 있고 데이터 분석은 어떻게 해야 되고 이 내용들이 쭉 다 다를 텐데, 만든 사람의 그 흐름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형식, 우리 조직에서 필요한 형식으로 세팅을 해놓으면 이걸 만들어서 나도 쓰지만 다른 사람들한테 공유하면서까지도 같이 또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것도 창 전환해서 잠깐 한번 다시 보여드리면 PC 버전으로 봤을 때 여기 왼쪽에 있거든요. 왼쪽에 여기 마우스가 보이실까요? 여기 이렇게 있고요. 여기에서 탐색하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GPT가 이렇게 나와요. 그럼 여기 GPT 검색에 데이터 분석이라고 하면 여기 아래 데이터 분석 전문가, 어떤 데이터를 분석하는지 그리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활용하고 있는지가 이렇게 쭉 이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걸 클릭하시면 여기에서 이제 채팅 시작을 하시면 이 창 자체가 데이터 분석 전문가 창으로 전환이 되면서 아, 이 봇은 데이터 분석을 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나랑 대화를 하고 있구나, 이 내용들이 이제 세팅이 되어져 있는 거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앞서 제가 그 프롬프트 템플릿이라고 잠깐 이제 언급을 했었어요. 그렇게 나만의 프롬프트 템플릿, 그러니까 내가 주로 하는 작업에 대한 프롬프트 템플릿을 이 봇을 만들 때 아예 여기에다 세팅을 해두면 내가 항상 시작 전에 해야 되는 말들을 많이 간소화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업무를 진행을 하실 때에도 조금 더 자동화 그리고 조금 더 간편하게 쓰실 수 있다라고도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데이터 관련해서도 또 엑셀 관련해서도 GPT, 이 S 안에 얼마나 많은 자료들이 있는지도 한번 살펴보시면 좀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항상 교육 끝날 때쯤 드리는 메시지 중에 하나예요. AI를 활용하는 자와 AI를 활용하지 못하는 자 어디에 속하시겠습니까? 라는 문장을 항상 보여드리는데, 근데 이제는 활용을 하지 못하는 게 아니라 활용을 하지 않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입니다. 초반에는요, 프롬프트를 입력해야 되는 기준들도 되게 까다로웠고요. 그렇게 입력을 해야지만이 얘가 답변을 해줬어요. 근데 요즘에는 자기가 알아서 다음에 어떤 작업 수행해 줄까요? 라는 수준까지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내가 생각할 수 있는 깊이를 얘가 어쩌면 침범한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었어요. 그리고 툴 같은 경우에도 되게 어렵다라고 여겨졌었던 것들이 버튼 하나로, 그리고 조금 한 번씩만 실습을 해보시게 되면 이렇게 내가 클릭만 했는데도 잘 구현이 되는구나라는 것들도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AI를 이제는 활용하지 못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조금 귀찮아서 아니면 내가 더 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활용을 하지 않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서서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흐름이 지금 너무나도 크게 막 변화를 하고 있어요. 저는 이제 대학원에서 공부를 이제 하고 있는데 조금만 이제 툴을 이제 안 쓰다 보면 와, 이게 변해 있네, 이것도 이렇게 따라가야 되네, 저조차도 굉장히 숨가쁘게 배우면서 이 툴들을 익혀 나갈 때가 있습니다. 점점 더 좋아질 거고요. 점점 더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범위들이 넓어질 텐데 나중에 해야지라고 생각하시다가는 또 그 간극을 쫓아가는 것들이 어려우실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조금씩 친해지시면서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해져 있는 내용은 여기에서 종료를 할 거고요. 혹시 활용하시면서 궁금하셨던 사항들이라던가 좀 앞에서 좀 빠르게 나갔던 내용들 중에서 추가 설명들이 필요하신 부분은 말씀해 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힘든 시간이죠. 2시부터 진행되는 교육에 한 분도 졸지 않고 <laughs> 잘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서 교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